앉았어.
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
앉았어. 뭐해? 앉았어.
생각 중이야.
귀여워. 뛴다. 어디 갔지? 얘 8마리나 있잖아.
들어간다.
굴수가 안으로 들어간다. 우리한테 온다.
밥 주세요.
갑자기 움직이면 가만히 있어. 막 갑자기 막 움직이면 놀라.
응.
가만히 괜찮아. 가만히 있으면 안 해.
응? <laughs> 벌써 누워졌다.
<laughs>
뭐해?
여유롭고 혼자 바쁘고.
<laughs> 여유로워. 아이고 여유로워라.
아이고 여유로울 때 쟤 혼자 바쁘고.
그니까. 얘 우리 쪽으로 온다.
답 없어. 응, 거지거지.
발가락이 딱 5개야.
안녕. 신기하다. 쟤 또 저거 뭐 하는 거야?
어? 나뭇잎 먹네. 아니네.
똥꼬를.
엄마, 쟤 물 마셔.
응,
쟤 사수한다. 안에 들어간다, 아예? 엄마, 쟤 고개만 내밀었어. 이거.
응?
이거 봐.
귀엽다.
<laughs> 왜? <clears throat> 들어간다.
와, 저배 진짜 크다, 얘들아, 봐봐. 와.
와, 엄마 저거 봐.
에?
응?
엄청 크다.
엄마, 쟤 봐봐.
야.
엄마가 하늘이 빨개.
현재가 이게 지금 석양지니까 이거 너무 예쁠 거야, 이제.
근데 하늘이 또 엄마 저기 봐봐, 저기 그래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봐봐.
아까 지금 보러 가야 돼 이제. 가자 가자 가자.
응, 가자 이제.
많이 있었다.
얘가 너무 귀엽지 않아, 얘?
많이 있었어 여기.
얘 메롱한 거 봤어?
응?
<laughs> 귀엽긴 하다 진짜.
못 봤지? 메롱 못 봤지?
아, 귀엽긴 해 솔직히.
응. 안 잘 거야, 여유로운 거야.
야, 너 귀엽다, 너 진짜. 야, 너 귀엽네.
야, 너 왜 이렇게 여유로워? 응?
혼자가지고 여유롭게 살고.
얘 너무 배불런가? 그래서 이렇게 지쳐있나? 아이고. 어, 뭐 하는 거지?
뭐야?
세 마리다.
얼굴 자꾸 뭐 하는 거야?
음.
아, 싸운다, 싸운다.
노는 거 아니야? 싸우는 건가? 이거 왜 물지? 무는 거 아닌가? 몰라.
사람들 계속 바삐.
얘 봐봐, 여기 앞에, 바로 앞에.
음.
바로 앞에.
음.
너무 많아.
와, 한 번에 5마리가 있어. 뒹군다. 안녕.
응, 가자. 응. 여보.